창세기 37장 한 사람을 앞서 보내신 하나님. 창세기 37장은 야곱의 약전은 이러하니라 하고 10번째 톨레도트는 시작됩니다. 내용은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사서 애굽으로 팔려가는 기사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요셉에게 초점을 맞추어서는 안 됩니다. 시편 기자는 이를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하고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사건도 구원 계획을 이루어 나가시는 역사의 한 과정인 것입니다. 그들을 애굽으로 내려보내실 것은 이미 15장에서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하고 예언된 바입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고 12아들을 거느림으로 태동된 이스라엘 민족. 다시 말하면 구약교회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보내시려고 한 사람 요셉을 앞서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헤롯의 화를 피하여 애굽으로 내려가심과도 같습니다. 또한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영적 출애굽의 구원 계시를 보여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훗날 요셉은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고 진술합니다. 형들은 요셉을 꿈꾸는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장차 행하실 일들을 꿈을 통해서 요셉에게 계시해 주셨던 것입니다. 요셉이 애굽에서의 그 역경을 묵묵히 이길 수 있었던 것도 그에게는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꿈을 통한 비전이 있었습니다. 그 형들은 시기하되 그 아비는 그 말을 마음에 두었더라고 말씀합니다. 마리아도 목자들이 한 말을 마음에 지키어 생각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찾아간 요셉에게 형들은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 꿈이 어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것이니라고 말합니다. 이는 분명히 그 꿈이 성취되지 못하도록 하려는 꿈에 대한 반감이요, 꿈꾸게 한 분을 대적하는 행위였습니다. 형들은 요셉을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고 그들은 바로의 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습니다. 그 꿈이 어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리라 그들은 비웃듯이 말하였으나 그 꿈이 현실로 성취되는 날이 이를 때에 그들의 두려움이 어떠하겠습니까? 우리도 마음에 간직하고 있는 꿈이 있습니까? 우리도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로 인하여 미움을 살 수도 있지만 소망의 비전을 갖게 됩니다.